안녕하세요, 기상입니다. 오늘은 여기가 어디냐면요, 광주여자대학교 양궁관 항저우 아시안게임 열심히 응원하고 계실 것 같은데, 오늘은 제가 가장 긴장하고 보고 있는 안산 선수를 데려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양궁 국가대표 안산입니다.
올여름 엄청 더웠는데 어떠셨어요?
네. 이제 해가 갈수록 날이 좀 더워지는 것 같아서 더위에 대비하려고 이제 우산을 쓰고 다닌다든지 물을 좀 많이 마신다든지 그렇게 훈련했습니다.
양궁은 날씨에 워낙 민감하다 보니까 바람이든 비든 일부러 찾아다니면서 연습한다는 이야기도 들었거든요.
실제로 이제 지난 도쿄올림픽 전에는 도쿄 바람과 비슷한 곳으로 전지훈련을 하기도 했었어요.
태풍 때는 일부러 연습하고 그러시나요?
부상 위험이 있을 때는 중단하기도 하는데 바람이 좀 세게 분다던가 할 때는 그냥 훈련합니다.
시합할 때 제일 나빴던 날씨가 어느 정도 수준인가요?
19년도였는데 비 예보가 없던 상황에서 우박이 10분 동안 좀 많이 내렸었는데 그때 시합을 강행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라는 그런 얘기가 계속 들렸었던 것 같아요.
네. 실제로는 어떻게 됐어요?
그냥 강행하고 활 쐈습니다.
아, 우박이 떨어지는데요.
<laughs> 네, 우박 맞고 비 맞으면서 했습니다. 다행히 부상자는 없었어요.
우박.
시합 때는 비가 오든 바람이 불든 눈이 오든 그냥 시합을 하기도 하고
양궁이 취소되거나 단적 중단하고 뭐 이런 기준이 잘 없나 봐요.
기준이란 게 딱히 없기도 하고 제가 아직까지는 시합 뛰면서 취소됐었던 기억도 없습니다.
선수님께서 지금 양궁을 시작하신 지가
햇수로 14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그렇죠.
비가 좀 많이 올 때는 번개가 치기도 하는데 그런 게 있을 때는 중단을 하지 않을까요?
네. 그렇죠.
위험 때문에 아직까지 그런 경험은 없습니다.
없으시고 활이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으면 주의가 필요할 것 같긴 하네요.
네, 동감합니다.
예, 시합할 때 시청자 입장에서 보고 있으면 화면 이렇게 아래쪽에 풍향, 풍속 이런 게 표시가 되더라고요. 선수들도 다 보고 계시죠?
저희는 이제 그런 디지털로 나타난 바람보다는 이제 몸으로 느끼는 바람을 좀 더 많이 믿고 거기에 의존을 하는 편이긴 합니다.
아, 그럼 엄청난 경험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경험과 이제 선수 개개인만의 감이 조금 많이 중점이 되는 것 같아요. 이제 몇 미터까지는 정확하게는 잘 모르지만 점수제이기 때문에 7점, 8점 정도 조준을 하면은 이제 바람을 타고 10점에 맞겠다 이런 부분을 많이 신경을 쓰고 있어요.
선수가 쏘는 곳과 과녁은 70m 정도 차이가 있는데 거기도 바람이 다를 수가 있거든요.
네. 과녁 위에 깃발이 있는데 깃발의 방향이나 이제 흔들리는 그런 세기 등을 보고 몸 쪽에선 바람이 안 불지만 이제 과녁 쪽에서는 바람이 불고 있구나라는 걸 알아채고 조준을 합니다. 좀 많이 훈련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바람이 많이 분다라는 예보가 보이면은 마음가짐을 다르게 먹고 시합에 임합니다.
양궁 종목에 리커브 그리고 컴파운드가 있다고 들었어요.
네. 네, 저는 리커브 종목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날씨 영향을 조금 더 받는 종목이 있을까요?
컴파운드는 기계식으로 50m의 거리에서 활을 쏘고, 저희는 이제 올림픽이나 그런 데 많이 보이는 그런 활로 70m의 거리에서 활을 쏘는데, 장력이 낮고 거리가 멀다 보니까 바람의 영향은 좀 이제 많이 흔들리고 실수발도 꽤 큰 편입니다.
리커브 하는 안산 선수님 같은 경우가 날씨 훨씬 민감할 수밖에 없겠네요.
네.
날씨 확인을 하세요?
옷 같은 거에 또 민감하기 때문에 날씨를 많이 자주 체크하는 편입니다. 비가 온다고 하면은 이제 저희 수건을 챙기거나 비옷을 챙기거나 하고
혹시 비 올 때 우산을 들고 왔어요.
잘 쓰고 다닙니다. 아, 정말요?
아,
아, <laughs> 여기 있네요.
그쵸.
네, 기상청이 오늘 비 온다고 했음. <laughs> 우산 쓰는 것도 좋아합니다.
그쵸. 네. <laughs> 색깔도 마음에 드세요?
네, 색깔도 마음에 들고 뭔가 더위도 잘 막아주네요.
네.
<laughs> 네.
비가 오면 화살이 빗방울 무게 때문에 좀 아래쪽으로 내려가나요?
네네. 아래쪽으로 많이 처지는 경우가 있고, 그래서 비의 어떤 세기나 굵기에 따라서 저희가 또 이제 오조준을 해서 과녁의 윗부분을 보고 쏘기도 합니다.
어떤 기사 보니까 날씨가 나쁠수록 선수의 실력이 확연하게 드러난다.
네. 아, 네.
그게 맞나요?
맞을 때도 있고 날씨가 좋지 않을 때는 뭔가 선수의 어떤 집중력과 위기상황에 대처하는 능력이 좀 더 많이 발현되기 때문에 그런 말이 나온 것 같습니다.
오늘 안산 선수를 뵈니까 날씨로 어려움을 겪는 게 아니라 날씨를 잘 활용하면 안산 선수님한테 훨씬 도움이 많이 되는 그런 직업 같아요.
아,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날씨 알림 앱도 소개시켜 드릴게요.
검색창에 날씨만 검색해서 확인할.
아, 그것보다 훨씬 정확한 정보를 알 수 있는 기상청에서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는 앱인데 아주 작은 지역 단위까지 풍향, 풍속, 습도, 온도, 강수 확률 이런 것들 다 기본적으로 나오면서 구름이 어떻게 이동하고 있는지 실제로 보여줘요.
네.
여름에는 언제든 소나기가 쏟아질 수 있으니까 그 앱을 활용하시면 1시간 뒤에 비가 올 수도 있겠네? 30분 뒤에 그래도 그치겠네? 이런 정보를 아시고 컨디션을 관리할 수 있거든요. 제가 이렇게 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안산 선수님하고 날씨와 양궁에 관한 여러 가지 이야기 나눠봤고요. 흔쾌히 시간 내주시고 또 이 시간이 바쁘신 중에 쉬는 시간이 되었길 바라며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산 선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